중요하다. Temporal bone을 움직이는 것은 교합이다. 이해가 되시죠? 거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시겠어요. 그 다음에 temporal bone이 찌그러들면 여기 sacrum까지 다 이게 sacrum이에요. Sacrum까지 temporal sacrospinalis muscle이 연결이 다 돼 있어요. 인체는 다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이 muscle이 여기 아까 말한 C2에서 C1을 atlas라고 두 번째 경추를 axis라는데 두 번째 경추에 total 68개 좌우에 68개 136개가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거를 틀어뜨린 것은 뭐냐? 자세하고 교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또 하나는 여기에 이 longissimus capitis muscle이 이 temporal bone하고 전부 다 이 척추도 치아가 틀어지면서 척추를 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여기는 요거는 이게 전 Gray Atlas에서 1번 경추는 여기에 뭐 눈하고 귀, 뭐 중이, 교감신경계, 2번은 눈, 3번은 빵, 이게 성대, 이렇게 이거는 Gray Atlas입니다. 이것도 대체의학이 아니에요. 여기는 여기가 틀어지면은 여기가 이 요추가 틀어지면은 여기 대장이나 맹장이나 방광이 다 안 좋아지는구나. 여기에 틀어지면은 이 기능이 이게 다 이게 그 신경으로 가는 impulse가 20, 30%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자세 안 좋아서는 건강은 있을 수 없습니다. 팔머라는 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아까 제가 팔머 체육관도 있고 아까 이분이 뭐를 말했냐면 spine이 correct 할 때 innate intelligence, innate intelligence가 뭐냐면 내재적인 지성, 면역 시스템이 act한다. 이런 거를 말했고 이분이 chiropractic의 창시자입니다. 그다음에 이 팀버젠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 poor posture, 자세가 나쁜 사람들을 전부 다 알렉산더 normalization하고 자세를 똑바로 했더니 모든 psychic한 somatic한 문제들이 나섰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노벨상 받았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여기 척추신경이 이게 척추신경이 31개, 뇌신경은 12개, 이게 말초신경은 31개가 있다. 그 다음에 body가 두개골, 척추, 골반이 imbalance가 있을 수 있는데 두개골이 한 6kg 정도 되는데 두개골도 만약에 똑바른 두개골에서는 무리 없이 되지만 내가 이렇게만 조금만 30분만 해봐봐. 그러면은 이 두개골 무게가 한 3배 정도 느껴져요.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은 항상 바른 자세, 우리 환자들한테도 똑바른 두개골의 자세를 가르쳐줘야 돼요. 이게 똑바른 바른 자세, 환측 조작 하지 않고 바른 자세.
우리 건강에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malocclusion 있거나 TM joint dysfunction 있거나 이런 것이 있으면은 우리는 저는 cranial balancing key splint라고 두개골이 안정화되는 splint로 일종의 CR splint인데 개념이 좀 틀립니다. 그런 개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 척추는 이 spine이 틀어져 있다든지 이런 것은 spine 이런 것은 이제 spine correction 한의사들 그냥 보면 여기서 살 수도 있는데 내가 이제 한번 또 자료를 보내드리니까는 그런 spine은 누워 있으면 돼. 누워 있고 환자들한테 그 패키지로 해도 돼. 이런 건 치과에서 해야 돼. 사실은 그래 우리 디렉터에서도 해도 된다 그러는데 이런 척추 spine을 correction하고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골반도 골반을 한번 엎드려 있으면 돼요. 요거는 그냥 한 번만 엎드리면 효과가 몇 달 간다고 그래. 그러니까 치아의 occlusion 문제는 계속적으로 봐줘야 되지만 다른 것들은 조금만 해줘도 금방 돼요. 그러니까 한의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그 TBA나 뭐 이런 그런 개념들 이걸 문제를 제일 문제로 삼지 다른 것들은 그냥 부수적인 거예요.
그 bed가 있습니까? 그럼 추나 같은 거 하는 거.
예. 그냥 약간 딱 놓고 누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자세하고 splint 있고 그다음에 이런 명상 이렇게 신경계는 여기가 아까 말씀한 뇌하고 척수, 그다음에 여기가 중추신경, 그다음에 여기는 말초신경. 아까 뇌하고 척수는 말초 뇌신경은 12개, 말초신경은 척수신경은 31. 거기에서 여기에 자율신경, 내가 여기 이거는 조금 우리는 조금 그래도 우리 치과 의사지만 그래도 이 생리적으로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일반 요새는 일반 분들이 더 많이 알잖아요. 교감신경이 뭐고 부교감신경이 뭐고 너무 워낙 그러니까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부교감신경은 여기서 T1에서 경추 1번부터 lumbar 2번까지 교감신경은 여기서 여기 flight and fight, 내가 싸울 때는 도망가거나 싸울 때는 교감신경이 발동한다더라. 거기는 어디에 영향을 주냐? T1에서 L2까지 여기에 있는 척수신경에 영향을 준다더라. 그러면서 이것들이 전부 다 이 liver나 이렇게 뭐 심장도 빨리 뛰게 하고 눈도 좀 하고 땀도 많이 나게 하고 이런 것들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3번 oculomotor, 7번 facial nerve, 9번 glossopharyngeal, 10번 vagus nerve. 이런 vagus nerve가 lung을 확보하고 심장, 위하고 지라, 여기 모든 소장 이런데 전부 다 vagus nerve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 한글로는 미주신경인데요. 이 미주신경이 나오는 게 jugular foramen이다. Jugular foramen은 temporal bone이 찌그러지면서 occipital bone하고 사이에 jugular foramen이 있는데 그 구멍이 찌그러지면서 조금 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vertical dimension을 올리면은 호흡도 잘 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개념들. 그러니까 3, 7, 90에다가 여기 sacrum S2, S3, S4가 여기에 부교감 신경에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신경이 딱 이것만 알면 돼. 이거 요거예요. 요 그림 중추신경, 말초신경, 아 체성, 자율, 아 이것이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도 아까 말한 여기에 뇌하고 척수, 근데 여기에 dura mater가 있고 arachnoid mater가 있고 그 다음에 이 arachnoid mater 사이에 여기 밑에는 pia mater가 있고 여기에 arachnoid space가 있어서 subarachnoid space에서 여기에 뇌척수액이 돈다더라. 뇌척수액은 인체에서 아까 말한 mechanical protection, 뇌를 보호하기도 하고 호르몬을 연결시키기도 하고 엔돌핀을 하고도 뇌를 재생시키기도 하고 뇌 노폐물을 없애주기도 하고 이게 하루에 150, 600cc 만들어준다더라. 그래서 이게 잘 돌리는 것이 건강의 핵심에 있다. 그리고 이런 개념들고 여기는 아까 말한 sella turcica, sella turcica에서 이게 pituitary gland, hypothalamus, 생명활동의 중추는 hypothalamus인데 이것이 항상성, 삼투압을 조절한다, 체온을 조절한다든지 내 인체의 핵심 역할하는 게 hypothalamus, 또 호르몬을 조절한다든지 이것이 hypothalamus가 찌그러지면은 이게 교합이 찌그러지면서 sphenoid bone이 찌그러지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찌그러지면서 호르몬과 밸런스가 깨질 수 있겠구나. 이게 여기 pituitary gland에서 여기에 호르몬이 밝혀진 것이 한 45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거를 총체적으로 관찰한 게 pituitary gland다. Pituitary gland의 anterior lobe에서 이것이 여기에서 모든 호르몬을 총괄하는데 이거를 영향을 주는 것이 교합이다. 그래서 vertical dimension을 올렸더니 얼굴이 좋아지고, 응? 좀 어떻게 얼굴 시커먼 양반들이 많이 얼굴이 개선되는 것이 여기에서 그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런 개념들을 전체적으로는 아니지만 호르몬이 이렇게 영향을 주는구나. 어디서? Hypothalamus 왜? Sella turcica에서, sella turcica는 sphenoid bone에 영향을 주는 것이 temporal bone. 오케이. Temporal bone에서 sphenoid bone이 찌그러지면서 아까 sphenoid bone에 영향을 주는 거는 temporal bone과 lateral pterygoid muscle, medial pterygoid muscle이 이게 찌그러진다. 그것을 영향을 주는 게 centric relation이다. 아, 중심이 lateral pterygoid muscle, inferior belly가 complete release 돼야 돼. 이것이 계속 왜곡돼 있어. 계속 찌그러지고 있어. Sphenoid bone이 계속 영향을 받아. 그걸 해결하는 게 뭐냐? 교합 조정이고 cranial balancing ski splint다. 이해가 되신가요?
이것도 gray atlas에서 자극이 가면 아까도 말했지만 뒤쪽으로 가서 앞쪽으로 medulla oblongata가 pons 밑에 midbrain, pons, medulla oblongata 여기서 이 반대로 또 갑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올라가서 감각신경이 감각이 뒤쪽에 뇌 뒤쪽에 있다가 앞쪽으로 front 쪽으로 운동신경에서 반대로 또 내려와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영향을 받는데, 그래서 이게 cerebral, 이게 대뇌, 그 다음 여기는 thalamus, 여기는 hypothalamus, 여기 인체 핵심 항상성이나 모든 호르몬과 모든 체내 삼투압이나 이런 걸 조절하는 것이 hypothalamus다. Hypothalamus 어디 있냐? Sella turcica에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건 여기 cerebellum, 여기는 소뇌는 운동신경의 중추. 김연아 같은 선수들은 이 소뇌가 활성화돼서 많은 운동을 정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어 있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여기는 midbrain 눈, pons, 생명, 이렇게 호흡, 이런 거에 midbrain, pons, medulla oblongata, 연수, 이런 것이 여기에 또 다 신경, 뇌신경 여기에 연결돼서 여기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뇌신경의 연결이 여기에 다 돼서 이것들이 영향을 주는 것이 교합이다. 이런 정도는 우리가 중요한 일을 치과가 하고 있다. 이 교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교합이 이런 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brainstem 뇌줄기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여기 midbrain, pons, medulla oblongata, 이거 여기를 brainstem이라 한다. 뇌줄기. 그래서 여기도 사람 여기 뒤에서 감각이 올라가서 내려가서 medulla oblongata 어떤 일부는 pons에도 박히기도 하고요. 내려가서 다시 운동신경으로 내려오고 감각신경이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오고, 사람이 또 생각이요. 사람은 생각한 대로 길이 납니다. 어떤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부정적인 생각을 하듯이 이 생각도 길이 생긴다. 그래서 여기는 아까 여기는 좀 알아둘게요. 여기 이제 이 안에 여기에 이 앞쪽으로 olfactory nerve, 제가 뇌신경 12개 있다고 그랬잖아요. Olfactory nerve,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optic nerve, optic nerve. 여기 세 번째는 oculomotor nerve, 여기는 부교감 신경, 네 번째는 여기 trochlear nerve, 다섯 번째는 trigeminal nerve, 3차 신경, 3차 신경이 굉장히 TMJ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6번 abducens nerve, 7번 facial nerve, 그 다음에 glossopharyngeal, 10번 vagus nerve는 여기서 굉장히 허파하고 여기 소뇌, 장, 여기에 모든 장기에 vagus nerve가 영향을 준다. 이 vagus nerve가 9번, 10번 accessory nerve는 어디서 나오냐? Jugular foramen에서 나온다.
Jugular foramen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신경들을 여기에 이제 여기에 그러니까 뇌에서 뇌가 이런 이 내용들은 대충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그러니까 12번, 10번은 11번은 accessory nerve, hypoglossal. 그러니까 9번, 10번, 11번은 vagus, 이거 jugular foramen. 3, 7, 9, 10. 3, 7, 9, 10 신경은 부교감 신경. T1에서 L2는 교감 신경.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고개를 움직일 때 여기 flexion extension이 여기서 여기에 occipital bone과 atlas, 여기서 이 C1, C2가 여기 C1이 여기 atlas라고 하는데 여기서 50% flexion extend 일어나고 이게 교합이 찌그러지면 한쪽으로만 계속 논다든지 그러면은 이게 같이 찌그러집니다. 이 atlas axis가 찌그러지면서 같이 전체적으로 이 axis가 로테이션 찌그러들어. 이게 돌아 옆으로 한쪽으로 mon다든지 그러면 같이 움직이면서 찌그러들어. 그러면서 foramen magnum이 찌그러들어. 그리고 jugular foramen이 찌그러들어. 그러면서 모든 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그런 개념들 우리가 이게 교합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normal alignment subluxation, 그러니까 C1, C2가 subluxation 되면서 C2는 좌우의 근육에 136개 근육에 총체적으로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데 C2가 틀어지면요 바로 C1이 틀어집니다. C1이 틀어지면서 도미노로 와르르 척추가 휩니다. C2를 영향을 주는 것은 교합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다른 과 선생님들, 일부 아는 선생님들은 죽기 살기로 여기를 풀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 풀어서 모든 병을 고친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일리가 있다고. 일리가 있는데 다만 기성품을 끼워서는 계속적으로 더 틀어집니다. 일시적으로는 좋아져요. 당연히 좋아지지. 이거 여기 relaxation 시키고 올려버리는데 jugular foramen 넓어지고 호르몬과 신경의 밸런스 맞아지는데 왜 나빠지겠습니까? 다만 이거 그 기성품을 끼워가지고는 계속 찌그러듭니다. 이게 찌그러들어. 더 많이 나빠져. 이 교합이 계속 틀어지니까. 대중소를 끼워가지고 대중소 끼워서 낀 상태대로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대로 유지돼 버려요. 그걸로 교정하는 선생님도 있어요. 그걸 장치 가지고 한의 선생님들이. 그러면 안 돼요. 그럼 큰일 나요. 이게 계속 틀어져서 더 많이 악순환되고 일시적으로는 괜찮지. 몸은 나아지니까. 이거 몸은 나아지면 사실 젓가락에 물고 있어도 돼. 젓가락 물고 자도 몸은 좋아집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TM joint rotation이 될 때 이게 condyle head가 처음 볼 때는 여기 X로 condyle head에 여기가 중심축이 되고 좀 많이 벌리거나 옆으로 볼 때는 length, odontoid process가 중심축이 된다는 quadrant theory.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여기 이제 masseter muscle 여기 gonial angle에서 여기 zygomatic arch 여기에서 항상 여기 zygomatic bone이 이쪽으로 찌그러든다. 여기서 temporal muscle은 temporal fossa로 origin인데 이 항상 origin을 향해서 이 근육은 간다. 이게 교합이 높아서 왜곡이 일어나면은 이 하악이 찌그러지면서 근육이 6배에서 10배 정도 힘을 받으면서 찌그러지겠구나. 여기에 medial pterygoid muscle은 여기에 sphenoid bone의 lateral plate의 medial surface 붙는데 이것이 찌그러지면서 이 medial sphenoid bone에 영향을 줄 수 있구나. 이게 5배에서 10배 힘을 많이 받고 또 lateral pterygoid muscle은 여기에 lateral pterygoid plate에 여기서 이것도 영향을 받는다. 이런 이 근육이 그러니까 이게 인체는 근육을 뼈는 치아는 근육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제가 치료하는 목표가 뭐냐면 근육을 왜곡을 풀어주는 겁니다. 근육을 왜곡을 풀어주기 위해서 뭐 하는 거냐? 교합 조정하는 거고 splint 끼는 겁니다. 항상. 근데 이게 자세가 나빠가지고는 안 된다. 항상 우리가 치과에서는 의사들이 자세를 교정시키는 것을 1차적으로 환자들한테 해야 된다. 그것만 해도 돼. 이거 balance interference 없애고 자세 교정하는 거. 그 다음에 splint 끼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근육과 악관절, 교합에서 악관절이 중요하게 이게 아까 mandible이 deviation이 있으면은 항상 premature contact은 뭐라고 해서 아까 LIOP, MIOP, premature contact은 두 가지다. 한쪽에서 먼저 다른 건 LIOP고 앞뒤로 먼저 다른 건 MIOP다. LIOP가 더 유해작용이 크다. 또 sliding centric은 뭐냐 아까 balance interference는 훨씬 턱관절을 가까워지면서 많은 가위 같은 힘을 받으면서 훨씬 많은 유해작용이 있다. Balance interference 꼭 없애야 된다. 그런 개념들. 그러니까 premature contact 있으면 night time에서 꽉 물고 자면서 muscle 문제가 1차적으로 생기고 그 다음에 디스크가 빠지고 그 다음에 degenerative change가 된다. 이게 다 교합의 문제다. 일부 선생님들은 교합 아니고 multifactorial하게 TM joint 문제나 이런 걸 가고 있지만 그건 아니다. 그거는 내가 말이 아니고 마크 파이퍼의 얘기다.
그래서 아까 말한 12kg에서 74kg. 그 다음에 마크 파이퍼가 이분인데 이분이 도순한테 1993년도에 교합을 배우셨습니다. 이 마크 파이퍼는 구강외과 교수입니다. 이분이 이제 이 TM joint의 문제를 TMD의 문제가 뭐가 원인인지를 밝힌 논문입니다. 그래서 그 fully seated 이제 여기 fully seated condylar position, 여기 fully seated condylar position이 중요한데 이게 이분이 결론이 뭐냐면은 slide from centric, 아까 말한 CR에서 slide in centric이라는 slide in centric이 크면 클수록 TM 조인트의 damage가 크다는 것을 2013년도에 마크 파이퍼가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도순이 마크 파이퍼한테 물어봤습니다. 당신이 이 TMD의 원인을, 근데 TMD의 원인은 지금 한의사 선생님도 많이 공부하고 있고 많이 나을라 하고 있고 어떻게 TM joint clinic이 치과보다는 한의사분들이 더 많이 있는데 우리 도순이 물어봐. Primary cause가 1차적인 원인이 제일 큰 원인을 당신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Occlusion, slide in centric 큰 겁니다. 아까 Terrell and Lu는 perio 질환에서 slide in centric 크면 클수록 또 balancing interference 클수록 perio 질환이 크다고 했고, 이 마크 파이퍼는 slide in centric 크면 클수록 아까 말했잖아요. Forward backward squeeze, forward 앞으로 한번 내보세요. Backward 두 번째 들어보시고 들어보고 세 번째 딱 달랑말랑한 포인트에서 딱 물어보세요. 입으로 물 때 이 slide in centric 크면 클수록 facet 같은 사람은 이거 1.5, 1.25에서 1mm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1mm 정도가 대부분 딱 그런 거 있다. 옛날에는 facet는 12%가 막 CR하고 MIP 같다고 했는데 그건 좀 틀린 이론이다. Slide in centric 크면 클수록 우리가 TMD의 가장 큰 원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치과 의사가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Labet brother reaction은요. 이 선생님이 모델 선생님 이게 이거 척추는 24마디로 되어 있습니다. 경추가 7개, 흉추가 12개, 요추가 5개인데 여기서 좀 나가실까? 우리 모델 나오시겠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이게 24마디인데 경추가 7개, 척추가 12개, 흉추가 12개, 요추가 5개인데요. 이게 들어간 각도가 117도입니다. 이게 들어간 만큼 이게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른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들한테 항상 이거를 교육하는 건 치과 치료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게 그분한테는 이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세로, 근데 만약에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기대고 있어요. 기대, 딱 기대는 순간요. 기대는 순간, 여기 앉으세요. 네, 기대는 순간, 여기 척추에는요, 모든 장기들이 아까 연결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연결되는데 이 기대는 순간 여기 장기들이 기능이 30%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이 기능이 여기 기능도 같이 떨어집니다. 그거를 밝혀낸 사람이 라벳 브라더입니다. 라벳 형제가 이게 틀어지면 여기도 L4가 같이, L5가 같이 틀어지네. 이게 틀어지면은 C2가 틀어지면 L4가 같이 틀어지네. C3가 틀어지면 L3가 같이 틀어지면 이게 틀어진 거를 라벳 brother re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척추를 딱 이것을 라벳 brother reaction이 이게 이렇게 쭉 이렇게 기대고 있는 순간 이 기능들이 떨어지면서 요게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게 척추 디스크도 딱 두 가지입니다. 척추 질환도 크게 생각하면 두 가지. 이게 기대고 있다가 딱 빼면 이게 하면 바로 세우면은 디스크가 빠진 걸 디스크라고 하고, 이게 계속 이렇게 찌그러져 살아. 이렇게 찌그러져 있으면은 척추관 협착증. 딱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바른 척추 자세를 항상 교육하는 게 건강의 1번이다. 우리 환자들은 항상 바른 자세를 하도록 노력하고, 이게 한 번에 안 됩니다. 계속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금연한다고 해도 splint도 마찬가지고 금연한다고 해도 한 번에 교육해서 되지 않습니다. 계속 교육시키는 거예요. 당신 이거 해야 된다. 이거 안 하면 20, 30% 건강이 나빠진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저는 이거를 20년 전에 기천문을 했기 때문에 확신을 갖고 항상 말씀드리고, 이건 모든 선생님들 이거를 우리 갖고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여기 계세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라벳 brother reaction. 척추는 C1이 틀어지면 L5가 같이 틀어지고, C2가 틀어지면 L4가 같이 틀어지고, 여기 C3가 틀어지면 L3가 틀어지고, 이거는 같은 방향으로 틀어지는데 여기 반대편 요거는 다른 척추들은 다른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찌그러져 버립니다. 이게 척추가 도미노로 같이 연결됐다는 거를 연결 틀어진 거를 라벳 이게 라벳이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게 TM 조인트가 틀어지면은 TM joint가 틀어지면은 여기에 나쁜 시그널이 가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cervical muscle이 C1, C2가 틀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C1, C2가 틀어지면서 모든 foramen magnum도 찌그러지고 jugular foramen도 찌그러지면서 모든 병에 올라가는 통로가 막히면서 이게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스프린트 뛰거나 그런 사람들은 뇌로 올라가는 혈류량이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좋아, 모든 건강이 좋아져요. 본인 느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게 여기 foramen magnum이 찌그러지면서 이게 central nervous system과 brain nervous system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척추와 한추가 틀어지는 게 C1과 C2가 틀어졌을 때 foramen magnum이 틀어지면서 뇌로 올라간 혈류량이 줄어들고 central nervous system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여기 ENT 질환도 생길 수도 있고 spine이 틀어지면서 여러 가지 ENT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여러 가지 척추 질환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여러 가지 spine과 디스크에 pain이 생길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C2가 틀어지면서 여러 가지 모든 척추가 도미노로 같이 틀어지는 거. C2가 인체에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것이 틀어지면서 아틀라스가 즉각적으로 틀어질 수 있고 이러면서 모든 것이 틀어질 수 있는데 이 cranial sutural fixation, 이게 trauma나 TM joint의 imbalance가 있으면서 이가 C2가 이게 틀어지면서 cranial sutural fixation이 일어나고 이러면서 cerebrospinal fluid가 영향을 받고 central nervous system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근데 TM joint의 질환에 무슨 원인이 있나? TM joint 질환에, 선생님 TM joint 질환 원인이 뭔가요? <laughs> 이게 한쪽을 씹는다든지 교합이 안 맞다든지 missing 치아가 있다든지 트라우마가 있다든지 나쁜 습관이 있다든지 이게 chewing gum을 많이 씹는다든지 그 다음에 bad habit이 있다든지 전부 치아 스트레스가 있다든지 딱 치과 외에는 mental stress 하나네. 전부 다 TM joint에 이거는 한의사님들이 많이 가르치는 이론들이에요. 이 한의사님들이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많이 해서 그만큼 모든 TM joint imbalance 원인은 치아다, 교합이다. 교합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치과 의사다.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TM joint disorder가 있으면은 muscle이 문제가 먼저 생기고, 왜?
6배에서 10배 정도 아까 이런 자극들이 하루에 2400번 또 잠잘 때 이런 자극들이 가면서 muscle의 problem이 생기면서 그 다음에 TM joint가 disc dislocation 약간의 빠져나오고 빠져나온 다음에도 그 다음에 좀 더 진행이 되면은 degenerative change가 되고, 내 교합 조정은 muscle disorder일 때 해라. 근데 다만 이런 derangement change가 있다든지 degenerative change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는 교합 조정을 바로 시행하면 안 되고 muscle을 치료한 다음에 splint를 끼워서 아니면은 다른 치료를 하는데 보통 치료하는데 여러 가지 낀 다음에 그 다음에 안정화된 다음에 하는 게 바람직한데 거의 85% 정도. 제일 중요한 것은 JVA는 저희는 있는데 jaw vibration analysis라고 해서 거의 있는데 그 다음에 아까 mouth opening 35mm 정도 mouth opening 됐을 때는 크게 문제없이 교합 조정을 시해도 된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교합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는 교합 조정은 어떤 사람이든 다 필요합니다. 교합이 안 맞아서 이게 병이 왔지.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지금 디스크가 좀 안정화 안 됐기 때문에 TM joint CR이 안정화 안 됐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CR이 verification 움직여 어딘지 모르겠어. 그런 경우만 splint도 제대로 안정화시킨 다음에 교합 조정을 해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폰더나 이분들이 이제 TM joint가 이상이 생기면은 우리가 C1, C2에 이상이 subluxation에서 그 다음에 vagus nerve에 영향을 줘서 아까 vagus nerve는 jugular foramen에서 틀어지면 C1, C가 틀어지면 jugular foramen 틀어지고 그러면서 peripheral nervous system 영향을 주고 여기에 또 central nervous system에 영향을 줘서 신경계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폰더가 TM joint 영향을 주는 걸 밝혔습니다. 근데 이건 중요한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cervical vertebrae dislocation의 원인은 이게 이 temporomandibular joint에 9개의 cranial nerve가 영향을 주고 특히 trigeminal nerve가 axis 두 번째 경추에 연결되어 있는데 두 번째 경추에는 136개 근육이 연결되어 전신 척추와 연결되어 있다. 그런데 이게 TM joint가 imbalance가 있으면은 TM joint가 imbalance 있으면은 cervical vertebrae 이게 같이 이게 교합 고경이 낮아지면서 이 같이 여기도 같이 찌그러진다. 근데 이거를 교합 교경을 올리면은 밸런스가 맞아지면은 이게 traction이 돼. C1, C2가.